네, 이제 우리 에스더서까지 하면서 패망해버린 이스라엘의 역사, 포로기라는 암흑의 시간을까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마음이 너무 힘들죠. 앞으로 또 하나님께서 이루실 역사는 있겠지만 나라가 망해버렸으니까요. 그렇게 마음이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마 위로하시기 위해서 문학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역사를 잠시 접어두고 문학책 5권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문학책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렇게 5권의 책이 되겠는데요. 이제 18번째 책 욥기서, 문학서의 첫 번째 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욥기서는 욥기, 욥에 관한 기록입니다. 욥은 사람 이름인데요. 아마 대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시대, 족장 시대의 사람으로 추정되는 동방 사람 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동방 사람 욥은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그의 의로움을 자랑하면서부터, 그리고 사탄이 하나님께 대하여 그가 까닭 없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잘 대해주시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하는 이 도전에서부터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욥은 엄청난 재난을 맞게 되고 결국은 비통함에 빠진 욥을 찾아온 세 친구와 함께 우리가 많이 질문하는, 왜 인생에 이런 고난이 찾아오며 특별히 의인은 왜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를 놓고 아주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 토론하며 격론을 벌리는 그 내용이 바로 욥기의 내용입니다. 이후에 이제 엘리후라는 제3의 인물과 또 이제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 욥기가 결국 모든 인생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면서 끝이 나게 되는데요. 이 욥기는 이제 형식으로 보자면 욥과 친구들의 대화로 주로 구성된, 그러니까 희곡과 같은 그런 모습을 띠게 됩니다. 이 인생의 고난과 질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 의인의 고통, 그 고통에 관한 심도 깊은 통찰이 담겨있는 문학책, 희곡, 바로 욥기였습니다. 자, 다음 책은 이제 시편이 되겠는데요. 시편은 말 그대로 시집이죠. 그래서 150편의 시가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다양한 저자들이 그 시편의 시를 썼는데요. 특별히 다윗과 같은 사람이 많이 썼죠. 그 시편에는 말 그대로 이 시, 인간의 어떤 감정을 노래하는 내용들, 그래서 인간의 희, 노, 애, 락이 담긴 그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있는가 하면 자신의 처지를 비통해하며 하나님께 호소하는 눈물의 노래가 있기도 하고요. 어떤 제왕의 노래가 있기도 하고요. 다양한 방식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 속에 있는 어떤 신앙 감정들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150편의 시가 모여있는 시편, 시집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구약의 20번째 책 잠언이 되겠습니다. 이 잠언은 경계하다, 잠, 말씀, 언, 경계하는 말씀, 곧 교훈하는 말씀이라는 뜻을 가진 책입니다. 왜냐하면 이 잠언은 격언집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신앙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는 것 같은 일상의 다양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지혜를 가지고 어떻게 처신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믿지 않는 분들도 그냥 속담의 하나처럼 이렇게 받아들일 법한 그런 내용들도 많이 담겨 있죠. 예를 들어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서 지혜를 배우라 하는 그런 말씀들 같은 경우가 그렇겠죠. 그래서 이 잠언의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모든 삶도 하나님의 은혜와 또 주권 아래 있고 그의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관점 안에서 다양한 삶의 지혜들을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줄거리가 없기 때문에 한 절 한 절 떼어서 이렇게 묵상해보기도 좋은 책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책은 전도서입니다. 전도서는 전도자라고 자기를 말하는 솔로몬이 쓴 책입니다. 이 솔로몬이 왕으로서 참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렸는데요. 그 모든 것들을 누린 끝은 결국 허무하더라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솔로몬의 수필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전도서에 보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는 그런 인생의 허망함을 노래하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인생에 낙이 없다 할 때가 이르기 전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결국 하나님만이 헛되지 않으시며 그 안에 참된 것이 있다라는 그 고백으로 이 수필의 내용을 마치게 됩니다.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는 수필집, 바로 이 전도서였습니다. 다음 책은 이제 문학서의 마지막 책인 아가서입니다. 아름다울 아, 노래 가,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뭐가 아름다운 노래일까요? 여러분, 우리 그 대중가요, 이 노래에서 가장 많은 주제를 차지하는 그 아름다운 음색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노래가 어떤 노래입니까? 남녀간의 사랑을 다루는 노래가 되겠죠. 이 아가서도 남녀간의 사랑을 다루는 그러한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영어로는 Song of Songs, 노래 중에 노래, 그런 최고의 칭찬의 제목이 담겨 있죠. 자, 이 아가서에 보면 솔로몬과 포도원 지기였던 술람미 여인의 이 사랑이 담겨 있는데요. 이 둘이 이 신분 차이를 극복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 또 서로 헤어지는 아픔, 그 가운데서 결국 이제 결혼의 영광에 이제 이르게 되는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이것이 단지 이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하는 책이라면 성경에 이렇게 담겨 있지 않을 것이겠죠. 바로 이 남녀 간의 사랑을 통해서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 그의 신부인 교회가 함께 어떠한 사랑으로 연합하는가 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노래 가사처럼 이렇게 서로 노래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마치 이것을 이렇게 표현해 놓으면 아마 뮤지컬 같은 모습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름다운 노래, 남녀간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과 교회의 사랑을 다루고 있는 아가서였습니다. 네, 이제 우리 5권의 문학책을 통해서 잠시간 정서적 쉼을 얻었으니까요. 이제 다시 힘겨운 역사의 현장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구약의 17권의 책이 남았는데 이 17권의 책은 분량적으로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양한 선지자들이 그 시대를 향한 메시지를 짤막짤막하게 담아내고 있는 선지서들의 모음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전체를 통틀어 이제 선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 책 제목이 선지자의 이름이고 바로 그 선지자가 그 책을 썼기 때문입니다. 자, 이 선지서의 내용은 일단 여러분들이 공통점을 알고 가면 이해가 쉬운데요. 이 선지서는 북이스라엘의 후기부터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남유다 후기, 남유다의 멸망, 그리고 바벨론 포로기까지의 이 시대를 관통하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죄악으로 굉장히 어두웠던 시대죠. 그 시대를 관통하면서 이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악을 지적하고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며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얻을 수 있는 회복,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회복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신랄한 경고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실 회복의 희망의 메시지가 대조되며 등장하는데요. 그 가운데서 물론 이제 이스라엘의 멸망과 아픔을 비웃고 있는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도 너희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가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이방 민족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 또한 담고 있는 책, 그것이 바로 이 선지서인데요. 자, 제가 이 선지서를 굳이 역사 순서대로 이 앞서 역사와 엮어 끼워 넣지 않은 것은 이 선지서의 분류 자체가 우리가 앞서 살폈던 역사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좀 떠올려 복습할 수 있도록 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볼까요? 이 선지서 17권 중에 앞에 5권의 책, 이 책을 대선지서라고 합니다.
왜 대선지서냐? 이 앞에 5명의 선지자가 훨씬 더 훌륭해서냐? 그건 아니고요. 분량이 많아서 대선지서라고 분류를 합니다. 자, 요 앞에 5권 대선지서를 보면요, 이것 또한 시간의 순서를 따라서 정돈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선지서 이사야서를 보겠습니다. 이사야서는 기원전 약 740년경부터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이 활동 내용을 담고 있고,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계시, 예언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기원전 740년경은 바로 기원전 722년에 멸망했던 북이스라엘의 말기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말기 때부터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을 하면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악을 이 이사야 선지자가 경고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심판을 준비하고 계심을 경고하면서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온 민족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특별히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아주 상세하게 많이 남긴 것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우리 저 유명한 이사야서 53장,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하는 그 내용을 담고 있는 메시아의 고난에 관한 상세한 기록도 바로 이 이사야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책입니다. 예레미야서가 되겠죠. 이사야 선지자가 북이스라엘 말기 때부터 활동했던 선지자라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제 기원전 586년경에 망한 남유다 후기에, 그리고 그 남유다가 망한 직후에까지 40년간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특별히 이제 북이스라엘은 망했고 남유다 백성들의 부패함을, 이 다윗 왕조의 부패함을 가슴앓이하면서 그들에게 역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경고했고, 그들의 패역함을 통해서 패역함 때문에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렸던 그런 선지자인데요. 이 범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면서 극도로 분노하는 예레미야의 이 분노와 동시에 그들이 멸망할 것을 예언받으며 너무나도 슬프고 자기 동족의 고통을 가슴앓이하는 이 선지자의 두 감정이 정말 이렇게 읽고 있다 보면, 야, 이건 조금 마치 어떤 두 가지 감정의 정신분열 같은 괴로움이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느껴질 정도의 그런 애통하는 절규가 담겨 있는 책이 바로 예레미야서가 되겠습니다. 결국 예레미야서에는 마지막에 이제 이 남유다가 멸망하는 내용까지도 담고 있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책 예레미야 애가는 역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쓴 앞에 예레미야서와 연속선상에 있는데 뒤에 애가라는 이름이 붙었죠. 애가 말 그대로 슬픔의 노래입니다. 망해서 황폐해져 버린 유다 땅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레미야 애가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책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활동 시기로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와 시기가 중첩되어 있는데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했던 것은 기원전 586년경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이 사실 그 이전부터 침공을 시작했죠. 그래서 사실 멸망당하기 20년 전에 벌써 첫 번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때로부터 이 에스겔 선지자의 활동이 시작돼서 이 남유다 말기에 이 유다의 몰락과 그리고 무너진 황폐함까지를 바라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자기 백성을 향한 안타까움과 또 그들의 죄악을 지적했던 선지자가 에스겔 선지자고요. 특별히 에스겔 선지자는 환상을 통해서 먼 미래에 하나님께서 이 유다 땅과 온 열방을 회복시킬 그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에스겔서에서 저 유명한 마른 뼈의 환상, 골짜기에서 마른 뼈들이 일어나는 그 환상에 관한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죠. 이 남유다 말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함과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과 회복을 환상으로 보았던 선지자의 예언, 그것이 바로 에스겔서였습니다. 자, 다음 책은 이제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은 아까 제가 에스겔서에서 첫 번째 포로로 끌려갔던 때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기 20년 전인데 그때 처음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 중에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소년의 때에, 어릴 때 끌려갔는데요. 그때는 이제 왕족과 귀족들의 아이들이 볼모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때였습니다. 이 다니엘은요, 무려 70년의 시간 동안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이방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남겼습니다. 무려 네 왕의 시대, 두 제국을 거치면서 이 다니엘은 이 환상을, 예언을 전했는데요. 참으로 놀랍죠. 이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시대에 총리가 되었고 그 뒤에 벨사살 왕, 그리고 바벨론의 몰락, 그 뒤에 등장했던 이제 페르시아의 두 왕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이 다니엘은요, 총리로서 이방 땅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총리라는 고위 관료로서 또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말씀을 전했는데, 이 다니엘서는요, 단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초점이 맞춰 있는 책이 아닙니다. 두 제국, 네 왕을 관통했던 이 다니엘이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 금신상의 환상이 유명하죠. 그 환상을 통해서 이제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제국과 로마 제국에 이르는 이 고대 근동의 통치자들의 역사를 예언으로 설명하면서 그들의 흥망성쇠와 결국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세우실 하나님 나라의 등장에 관하여 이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망해 있는 것 같으나 모든 열방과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이 인류 역사 가운데 주신 구원의 약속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라는 이 하나님의 거시적인 세계 경영을 보여주는 책, 그것이 바로 다니엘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5권의 대선지서를 마쳤습니다. 5권이었지만 선지자는 4명이었죠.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그리고 그것이 북이스라엘 말기부터 남유다 말기 포로기에 이르기까지 역사 순서대로 정리되어 있었던 것을 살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책들은 소선지서라고 불리우는 것들인데요. 대선지서는 내용이 많아서 대선지서, 소선지서는 내용이 분량이 적어서 소선지서입니다. 자, 이 소선지서 역시 개략적으로 시대 순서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8번째 책인 호세아서부터 36번째 책인 스바냐서까지를 한 묶음으로 해서 왕정시대의 선지자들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권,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포로기, 이스라엘이 망하고 포로가 됐던 시대의 세 선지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개략적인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뒤에 세 권은 떼고요. 앞에 호세아서부터 스바냐서까지의 내용을 또 보면 이것도 순서가 대체적으로 시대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제 북이스라엘 후기에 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습니다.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라. 왜 그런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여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란한 신부가 되었고, 그들이 이방신들을 섬기며 음란한 영적 행위들을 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선지자의 이 결혼을 통하여서 자신의 가슴앓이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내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호세아서의 내용입니다.
다음 책 요엘서를 보면요. 요엘서는 정확히 어떤 시기인지는 명확하지 않으나 대체적으로 이 남유다가 멸망하기 이전에 쓰여진 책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요. 이 요엘서는 메뚜기 재앙으로 유명한 책입니다. 그래서 요엘서 하면 메뚜기 재앙은 곧 이방 군대의 침입을 상징하고 있는 그러한 환상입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군대에 의해서 심판받게 하시리라는 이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요엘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책은요, 아모스서가 되겠는데요. 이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의 농부였는데요. 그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말씀을 받으면서 북이스라엘로 가서 선지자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아주 패역하게 이제 북이스라엘 말기 그 죄악에 깊이 빠져있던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며, 특별히 아모스 선지자는요, 단순히 그들의 신앙적 잘못만을 질책한 것이 아니라 공법을 하수같이 정의를 물같이 하는 그 구절이 유명하죠. 바로 사회 정의에 관해서도 강력하게 질책하고 책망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메시지를 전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 아모스 선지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책은 오바댜서가 되겠는데요. 앞에 이제 책들을 보면 북이스라엘 후기 말기에 북이스라엘에 관한 어떠한 경고를 이제 담고 있었다면, 이 오바댜서는 이스라엘에게서 잠시 시선을 옮겨서 이스라엘의 이웃이었던 에돔 족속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바댜, 에돔 족속을 향한 심판입니다. 에돔 족속이라고 하면 바로 한참 우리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가서요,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손들이 되겠죠. 그들이 이 하나님께 패역하였고 이스라엘의 이 멸망의 고통을 지켜보면서 이스라엘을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오바댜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심판과 같이 에돔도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라는 분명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이방 땅에도 전한 것이죠. 자, 그런가 하면요, 이방 땅의 심판을 전한 것이 오바댜라면 다음 책인 요나서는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선지서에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예고되어 있다면 이 오바댜와 요나는 이방 땅을 향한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가 전해져 있는데요.
요나서는 이제 니느웨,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의 수도가 되겠습니다. 그 수도에 가서 하나님의 이 회개의 메시지를 전할 것을 요나 선지자가 명령받았고요. 요나 선지자가 그것을 거역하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3일간 있었던 이야기로 유명하죠. 결국 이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용서하게 되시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미가서로 넘어갑니다. 시선은 이제 북이스라엘에서 남유다로 옮겨가고요. 시기는 남유다 후기였던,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시기와 비슷한 때가 되겠습니다. 남유다를 향해서 그들의 죄악을 밝히고 회개를 촉구했던 미가 선지자, 특별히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예고한 예언으로 유명한 선지자입니다. 자, 다음 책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책은 나훔서가 됩니다. 나훔은 앗수르, 그러니까 니느웨의 멸망을 예고했던 선지자입니다. 요나 선지자에 의해서 회개했던 니느웨가 다시 부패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는 이방 땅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 바로 나훔 선지자의 메시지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갈까요? 다음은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자, 이스라엘 후기의 패역함과 죄악들을 보면서 가슴치던 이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왜 땅이 패역하고 악인들에 의해서 의인들이 고통을 받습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는 제가 물러나지 않겠습니다. 악인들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의인의 고통의 이유를 하나님께 물었던 선지자 하박국, 그 대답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책 스바냐서입니다. 이스라엘과 그 주변 나라의 심판을 두루두루 다루고 있는 책인데요. 그러면서도 이스라엘을 향한 끈질긴 하나님의 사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하는 그런 절절한 사랑의 메시지까지도 담고 있는 책, 바로 스바냐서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권이 남았죠. 이 마지막 세 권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이 세 권의 책은 이제 왕정시대가 아닙니다. 망해버린 이스라엘 뒤로 하고 포로기에 쓰여진 책입니다. 그 첫 번째 책은 학개서가 되겠습니다. 학개서는 이제 바벨론 포로가 된 지 70년이 되어서 페르시아, 곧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의 포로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스룹바벨의 영도하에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가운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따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칠 때 이 학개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하면서 이 성전을 지을 것을 촉구하였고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황폐한 때에 너희만 판벽한 집에 머무는 것이 옳으냐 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의 성전 회복을 부르짖었던 선지자, 바로 학개 선지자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 역시 학개 선지자와 비슷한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재건을 독려했던 그런 선지자죠. 네, 스가랴 선지자. 회복된 예루살렘의 미래를 환상으로 보고 또 알려줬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책까지 왔습니다. 말라기서입니다. 자, 말라기 선지자는 이제 첫 번째 스룹바벨의 귀환, 그리고 에스라의 귀환, 세 번째 느헤미야의 귀환과 성벽 재건 이후에 다시 죄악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했던 선지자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라기 선지자의 메시지를 거부하고 회개하지 않았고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이스라엘 공동체에 주시지 않고 400년의 침묵 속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선지자 이후에 하나님의 입을 닫게 만들어버린 패역한 이스라엘의 죄악. 그러나 우리는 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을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폐하시지 않았다는 사실을요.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 그 열망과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는 400년의 시간을 관통해서 이제 다음 신약의 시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